왜 천재는 인간을 지루해하는가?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대화를 피하고 집단보다 고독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그들 중 일부는 놀라운 직관력과 창조성 혹은 논리적 정밀함으로 남다른 성취를 이루곤 합니다. 바로 천재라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인간 자체를 지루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왜 천재는 인간을 지루해하는가라는 질문을 서로 다른 세 가지 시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반복되는 사고 구조에 대한 내적 피로감. 천재는 단순히 지능이 높은 사람이 아니라 사고의 구조 자체가 복잡하고 깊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일반인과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일상의 감정, 관계, 사건을 기준으로 사고할 때 천재는 논리 구조와 메타 수준의 관찰을 기반으로 판단합니다. 이로 인해 반복적인 인간관계, 예측 가능한 대화 패턴, 논리적 비약이 많은 감정 위주의 대화는 그들에게 내적 피로감을 줍니다. 마치 같은 영화를 100번 보는 것처럼 익숙한 사고 패턴은 자극이 되지 못하고 지루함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인간의 일반적 행동이 복잡한 동기보다는 단순한 보상체계나 모방에 의해 작동한다는 사실은 천재에게 인간이 단선적이고 기계적인 존재로 비칠 수 있게 만듭니다. 이런 반복된 자극 저하 현상은 인지 자극 포화 이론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인지 능력을 가진 사람은 동일한 자극에 더 빠르게 익숙해지고 그만큼 빨리 지루함을 느낍니다. 결국 타인의 사고가 일정 수준 이하로 정형화되어 있다면 천재는 그 자체를 인식한 순간부터 흥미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파트 2. 깊이에 대한 갈망과 표면 대화의 간극. 대부분의 사회적 관계는 공감과 안정성을 위한 것이지 진리에 도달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대화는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이며 대부분의 사람은 관계 속 안정과 유지를 목표로 말합니다. 반면 천재는 관계보다 질문 자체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진실, 구조, 본질을 향해 나아가는 사고는 깊은 탐구를 전제로 하며 이 과정에서는 통념이나 감정보다 논리적 연결성과 구조적 통찰을 더 중요시합니다. 하지만 일상 속 대화는 대부분 정보가 아니라 감정과 사회적 코드로 이루어집니다. 천재는 이처럼 반복적이고 표피적인 상호작용에 피로감을 느끼며 차라리 혼자만의 사고 속에서 구조를 해체하고 다시 조립하는 시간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간극은 단순히 성격 차이가 아니라 지향하는 세계의 밀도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천재는 단순한 사실보다 그 이면의 패턴, 언어 속에 감춰진 구조, 현상의 역동성을 탐구하는 데 익숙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그 깊이까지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사람 자체가 지루하다는 결론에 쉽게 도달하는 것입니다.
파트 3. 인간 감정의 불완전성과 상호작용의 한계. 천재는 감정의 작동 원리에 민감합니다. 특히 감정이 논리를 덮거나 인지적 오류가 행동을 지배할 때 그 충돌에서 큰 불편을 느낍니다. 예컨대 비합리적 선택, 집단 내 동조, 논리적 모순에도 감정만으로 정당화되는 행동은 천재에게 비이성적이며 비생산적으로 인식됩니다. 이러한 판단은 인간 자체를 도구화하거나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 구조적 한계에 대한 실망입니다. 인간은 직관과 본능, 감정을 통해 의사결정을 하고 때로는 자신의 모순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천재는 그러한 모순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그것을 논리적 프레임에 맞춰 해석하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충족되지 않는 논리적 정합성은 결국 상호작용의 의미 자체를 퇴색시킵니다. 또한 인간은 상호작용의 정확성이 낮고 의도와 반응 사이의 오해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천재는 이러한 커뮤니케이션의 비효율성에 민감하며 오히려 구조적 정보 전달 시스템이나 혼자만의 사고체계를 더 신뢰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은 자연스럽게 인간과의 거리감을 만들고 외로움이 아닌 지루함이라는 감정을 유발합니다. 천재는 사람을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가 구조적으로 반복되는 데서 오는 피로를 느낍니다. 그들은 더 나은 대화, 더 깊은 사고, 더 논리적인 구조를 원하지만 사회는 대부분 그것과 다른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결국 천재가 인간을 지루해하는 이유는 자신이 아닌 세상의 낮은 해상도 때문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